<laughs> 재밌죠?
잘 찍었어요.
자, 조금 오 분만 쉬고, 음.
아니 이걸 찍으려고 했는데 또 이 사람 뭐 일로 오래 또.
오 분만 쉬고 다시 이제 배운 거 한번 해볼게요. 어, 아시겠죠? 자신 있는 분은 나와서 한번 더 추셔도 돼. 새로 오신 분 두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번 춰보세요.
이제 단체적으로 보낼게.
예, 총무님.
야, 총무님은 여기 서야 돼, 여기 뒤에.
예, 서세요. 언니. 응.
돌아서면 총무님을 봐야 돼.
응, 응.
자신 맨 끝에. 자신 여기 서야 돼, 여기 여기.
자, 이거는 궁둥이를 살랑살랑 흔드는데 매력 있어요. 이렇게. 아시겠죠?
여행 갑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자, 자유로터.
상처투성이 병이 들어버린 당신 여행 가서 후회하리라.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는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
오직 나만 사람아. 안아봅시다 나의 여자여. 하나뿐인 나의 여자여. 모든 얼굴에 쓰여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 지워봅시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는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
오직 나만 사람.
오직 나만 사람아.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같이 살아가는 바보같이 착한 사람아. 남자는 말합니다. 고맙고요 감사해요.
하나, 둘, 셋, 넷. 오, 잘했어요. 우리, 야, 근데.
너무 배우고 되게 잘하.